안녕하십니까. 절벽타는 황구입니다. 자, 이번 주 사 일 산행을 끝내고 토요일 하루 쉬다가 일요일 아침에 새로운 곳으로 답사 겸 산행을 갑니다. 지금 공아홉 시 이십 분 현재 기온은 칠 도를 가리키고 바람은 시속 삼 킬로미터 정도 붑니다. 아침 일출은 공일곱 시 이십칠 분이고요. 일몰은 십칠 시 공구 분입니다. 사흘 동안 뭐 꽝 치다시피 이렇게 산행했는데 <laughs> 오늘은 뭐 쉬는 날이라서 좀 멀는 곳으로 답사도 할 겸 산행을 한번 가봅니다. 오늘도 가서 최강 도라지를 한번 살펴볼 수 있는지 한번 찾아볼게요. 계속 갑니다. 이제 산행지에 도착해서 몸 풀고 준비 운동하고 밥도 다 먹었습니다. 지금 이게 사십 미터 로프인데 사십 미터 로프를 내리고 저 황구도 처음 오는 곳인데 벽이 상당히 높거든요. 산 자체도 높기 때문에 오늘 이게 육십 미터 로프입니다. 육십 미터 로프를 가지고 갈게요. 사십 미터 로프 내리고 육십 미터 로프를 가지고 오늘 산행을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가 오늘 가야 할 절벽입니다. 이 옆으로 해가지고 저성 정상 쪽 올라가서 저기서 로프 타고 이거 한번 살펴보고 이 정상 뒤편에도 절벽이 연결돼 있거든요. 뒤편 쪽도 좋은 자리가 꽤 있더라고요. 그래서 로프가 사십 미터까지는 못 자랄 것 같아서 오늘 좀 빡세더라도 육십 미터 로프를 가지고 저 위에 올라가서 도라지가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안녕하십니까. 절벽타는 황구입니다. 이제 오늘 산행을 출발했습니다. 저 본절벽 쪽으로는 올라갈 길이 마땅치 않아서 이 뒤편에 채석장 쪽으로 올라가는데 지금 낙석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상당히 조심해서 올라가야 됩니다. 자, 오늘 준비물은 물은 일 리터 각각 두 병이고요. 식량은 초콘 각각 두 개, 비상식량은 초코바 세 개입니다. 이거 치면 이제 뒤편으로부터 오늘 황구가 도라지를 봐야 할 장소입니다. 자, 오늘도 가서 최강 도라지가 있는지 정말 신초가 있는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분위기는 상당히 좋거든요. 하여튼 상당히 기대되는 자리입니다. 황구도 처음 오기 때문에 어디가 어딘지 잘 모릅니다. 자, 오늘도 한번 가볼게요. 절벽은 자유다! 출발! 자, 이제 한능선 올라와서 정상 쪽으로 건너왔습니다. 여기 중간에 이 아래 턱들이 황구가 도라지를 볼 장소거든요. 일단 요 위에 올라가서 안, 장, 괜찮은 자리에서 로프 세팅해 가지고 이 절벽 아래에 도라지 석대가 있는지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일단 턱들은 많고 부초선도 없고 상당히 좋습니다. 분위기는. 방향도 동남쪽이고요. 도라지는 있을지 없을지 모릅니다. 이거 보고 이 뒤편으로 넘어갈 겁니다.
자, 이제 안전벨트 차고 카라비너랑 팔자항기를 세팅했습니다. 로프를 쭉 저 굵은 굴참나무에 하나 연결하고, 그 다음에 작은 참나무에다가 슬링줄을 하나 연결해서 기역자로 꺾어서 이 절벽 내려가고, 그 다음에 저 아래 절벽 중간에 턱이 있거든요. 저 아래 도라지가 있을 만한 장소가 있으니까 저쪽으로 내려가서 도라지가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이런 자리도 괜찮은데 일단 육안상 보이는 도라지 삭대 이런 것은 없습니다. 일단은 요거 한번 내려가 보고 저 뒤로 넘어가, 넘어가든지 그렇게 해볼게요. 자, 로프가 한 이십 미터, 한 이십오 미터 내려와서 이 아래 턱에서 두 번째 슬링줄을 하나 걸었습니다. 이 아래 턱들이 좋거든요. 이 아래로 한번 내려가 볼게요. 야, 자리는 상당히 좋은데 이 도라지 삭대가 떨어지거나 뭐 날려 있는 거 이런 것은 아직 안 보입니다. <laughs> 그리고 육십 미터 로프를 잘 가져왔습니다. 사십 미터 가져오면 이까지 벌써 아마 이십 미터 넘게 먹어버리잖아요. 그러면 이거 얼마 못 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황구가 오늘 힘들더라도 오랜만에 진짜 육십 미터 로프를 가져온 겁니다. 자, 이 아래로 내려가서 도라지가 있는지 한번 내려가 볼게요. 오늘 자리는 둘 중에 하나입니다. 초기물이든지 아니면 꽝이든지 둘 중에 한 개 같습니다. 지금 로프가 한 사십오 미터, 한 오십 미터 가까이 내려온 것 같습니다. 이 아래 마지막 절벽인데, 야, 도라지 삭대가 한 개도 안 보입니다. 이런 난간도 참 좋은 자리인데 이쪽도 그렇고 전혀 안 보이네요. 떨어진 삭대 이런 것도 하나 안 보입니다. 저 아래까지 내려가야 되는데 이 위에서 도라지 삭대가 안 보이거든요. 자, 다시 올라갈게요. 올라가서 저 뒤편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한 구간 올라왔거든요. 로프는 반 땡겨 올라왔습니다. 여기다가 도라지씨를 한 스무 개 심고 저 위로 올라갈게요. 이제 정상치고 뒤쪽으로 넘어왔습니다. 이 소나무인데 로프 걸어가지고 이 중간에 턱들이 상당히 좋거든요. 여기 도라지가 있는지 한번, 한번 보고, 그 다음 저 좌측으로 한번 더 넘어가서 한 두 번 정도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그러면 도라지가 있는지 없는지 대충 윤곽이 드러날 겁니다. 야, 그리고 이쪽으로도 좀 내려가는 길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자, 일단 저 소나무 있는 데 가서 로프 세팅해서 이 절벽 아래로 한번 내려가 볼게요. 자, 로프를 저 굵은 소나무에 연결해서 한 이십 미터, 이십오 미터 내려왔습니다. 야, 이런 중간 턱에 자리가 상당히 좋은데 이런 자리도 괜찮고 이 지금 상층부 이런 자리도 좋거든요. 도라지는 전혀 안 보입니다.
완전 자리를 잘못 왔을까요? 이 옆에 굴참나무 쪽으로 로프를 좀 꺾어서 저 아래까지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일단은 뭐 하는 김에 로프가 일단 여유가 충분하니까 한번 내려가 볼게요. 이거 내려가 보고 도라지 없으면 저 옆으로 안 건너가겠습니다. 저 옆에도 건너편에 턱도 있는데 이거 보고 없으면 그냥 일찍 내려가서 다음 장소로 이동하든지 그렇게 할게요. 건너편 절벽 저것도 괜찮은데 저기 올라갈까 말까 하다가 이쪽으로 왔거든요. 자, 저쪽으로 이동해 볼게요. 자, 로프가 한 오십 미터 정도 내려왔습니다. 이 밑에 절벽도 괜찮은데 도라지 삭대가 전혀 없습니다. 원래는 있었겠죠. 옛날에 손탄지 모르겠지만 지금은 전혀 안 보입니다. 그리고 내려, 이쪽으로 왜 내려왔냐면 이쪽으로 내려갈 길이 있나 싶어서 보니까 절벽 사이로 이렇게 내려오면 이 사이로 잘하면 내려갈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저 그 뒤편에 채석장 말고 이쪽으로 <laughs> 내려가는 게 더 빠르거든요. 야, 순간적으로 이거 확 깜짝 놀랐습니다. 도라지 삭대인 줄 알고 깜짝 놀랐습니다. 이거 보시죠. 도라지 삭대입니다, 지금. 자, 다시 올라갈게요. 자, 올라와서 로프하고 정리 다 했습니다. 아유, 사십 미터하고 로프 육십 미터하고는 로프 운영하는 거하고 이거 내려갔다 올라왔다 로프 당겼다 올라왔다는 게 거의 배로 힘듭니다. 배. 자, 물 좀 마시고 오 분간 쉬었다가 다음 장소로 이동하든지 아니면 다른 곳으로 답사가든지 할게요. 내려갈 때 이쪽으로 내려가는 게 좀 빠르지 않겠나 싶습니다. 이 채석장 쪽에도 낙석이 워낙 많기 때문에 상당히 위험하거든요. 일단 조심해서 철수할게요. 자, 조금 전에 로프 타고 황구가 이쪽에 슬링줄 걸어서 이 아래 내려갔다가 도라지 없어서 올라왔거든요. 그래서 저 위에 정상에 올라가서 소나무 있는 데서 로프 다 정리하고 내려오고 있는데 이쪽 골짜기에 굵은 삭대, 도라지 삭대 세 개가 있습니다. 지금 떨어져 있는데 저 근처에 있을 것 같아 가지고 다시 한번 로프를 이 소나무에 세팅했습니다. 이 위에 있는 것 같지는 않고 황구가 봐서는 요 아래쪽 어디 턱 같거든요. 일단 저쪽으로 가서 한번 살펴볼게요. 있기는 있었습니다. 이야, 진짜 기분 좋네요. 자, 보시죠. 이거 도라지 삭대 맞죠? 자, 이 도라지 삭대 한 개, 요 밑에 한 개, 두 개, 이거 아주 큰 삭대 한 개, 세 개, 이거 네 개거든요. 황구가 봐서 이 위에 아니면 저 위쪽 턱입니다. 저 위쪽으로 가버리면 통벽 사이고, 야, 흙 있는 자리에 있어야 되는데 흙 있는 자리가 별로 없습니다. 일단은 흙을 살살 긁으면서 한번 살, 찾아볼게요. 도라지 삭대 한번 보시죠. 야, 삭대 한 네 개에서 다섯 개가 있거든요. 이게 한 뿌리인지 두 뿌리인지 아직 정확하게 모릅니다.
밑에 삭대 두 개는 요 아래 통벽에 있고, 이 삭대 한번 보시죠. 이게 굵은 삭대 두 개 그거든요. 자, 이게 도라지 삭대입니다. 찾았습니다. 이 바위 하나 제끼니까 도라지 잔뿌리가 들어가 있는데 내두는 여기 있거든요. 완벽은 안 되는데 일단 약용으로 한번 뽑아내 볼게요. 이 바위만 더 쳐내면 대충 나올 것 같습니다. 자, 도라지 한번 보시죠. 생각보다는 굵기는 굵은 건데 생각보다는 <laughs> 굵, 크지 않습니다. 그냥 약용으로 뽑아냈습니다. 바위 깔으면서 뽑아냈는데, 야, 삭대에 비해서 그래 크진 않네요. 그래도 와, 이 잔뿌리 하나 씹었는데 엄청 아리고 씁니다. 자, 요거 가져가고 요 밑에 또 하나 있거든요. 요거는 안 건드릴게 놔둬 그냥 실도라지로 놔두고 갈게요. 요것만 가져가겠습니다. 이제 다 내려왔습니다. 이 내려오는 게 엄청 신경 쓰입니다. 로프 안 매고 절벽 사이사이로 내려오는 게 엄청 위험하고 힘듭니다. 야, 이 절벽이 상당히 좋거든요. 중간에 턱들도 그렇고. 지금은 모르는데, 야, 도라지 꽃필 때 한번 와봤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이제 철수할게요. 자, 이제 네 시간 만에 하산했습니다. 아직 시간이 좀 여유가 있으니까 저 다음 장소 한번 답사도 한번 해보고 그래야 철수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절벽타는 황구입니다. 자, 이제 주말 산행의 총평입니다. 토요일, 일요일 이틀 동안 산행을 갔다 왔습니다. 먼 곳에 왔다 갔다 하면서 새로운 장소도 몇 군데 둘러보고 또 산행도 하고 그랬습니다. 도라지는 뭐 몇 분이 못 봤지만은 그래도 오늘 갔는 절벽이 상당히 기대한 장소인데, 황구가 위성지도 보고 찾아갔거든. 가니까 옛날 그 채석장 하던 자리 그리고 그 뒤편으로 절벽이 다 남아 있는데, 황구는 오늘 야, 이곳에서 잘하면 초기물의 도라지를 하나 보겠다 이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도라지는 별로 없었습니다. 없었지만은 맨 마지막에 하산하면서 삭대 네 개짜리 도라지를 하나 봤거든요. 그 자원이 있기는 있습니다. 그런데 많지는 않고 있다면 크고 없으면 없고 그런, 그런 장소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뭐 삭대가 지금 떨어질 시즌이니까 뭐 봄에 한번 가든지 아니면 황구가 봤을 때 도라지 꽃필 때 여름에 하여튼 한번 가서 절벽에 꽃핀 거를 한번 봤으면 싶은. 왜냐하면 절벽이 난이도도 워낙 크고 절벽 자체도 크고 그 급경사도 많고 또 올라갈 때 채석장 쪽에 낙석이 워낙 많기 때문에 올라갈 때도 엄청 위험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하여튼 뭐 보고 내년에 한번 여건 될 때 한번 다시 끌리는 게 있을 때 그때 다시 한번 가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절벽이 크고 이러기 때문에 로프도 육십 미터 로프 가지고 와야 돼, 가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엄청 힘들고 어렵습니다. 사십 미터하고 육십 미터 로프가 운영하는 것이 상당히 어렵습니다. 로프가 길면.
그리고 지금 중국산 그 폐렴하고 코로나하고 그 다음에 독감하고 이게 세 개가 더블로 온다는데 그게 엄청 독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항상 감기 조심하시고, 또 코로나 기간이 한 이 년에서 삼 년 동안 있으면서 전 국민이 거의 한 번씩은 다 코로나에 걸렸잖아요. 그러니까 이 폐 기능이 코로나 오기 전보다 그 정상 기능 쪽으로 작동 안 하기 때문에 독감이나 아니면 폐렴이나 이런 곳이 오면 엄청 위험하고 힘든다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그런 걸 염두에 두시고 건강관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 광고한테 도라지 꿀절임 또 몇 분이 또 주-, 주문하고 의뢰하셨는데, 오늘 내일 지금 뭐 월요일 화요일 비가 온다니까 비 오고 나면 또 새로운 곳으로 가서 도라지를 한번 찾아보는 걸로 하고, 그리고 주말 산행에서 좋은 장소도 몇 자리 봐놨거든요. 그러면 다음 산행에서 잘하면 뭐 좋은 도라지들을 볼 수 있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하여튼 여러분들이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눌러 주시니까 광고가 영상 제작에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